멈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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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라! 어떤 이유로 여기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사람이 할 게 못 된다. 돌아가라.
난 친구와의 내기에서 져서 한 달간 덱만 사용해서 등반돼야 되는 사람이야.
사정은 딱하지만 여긴 안 돼. 처음 하는 사람이 감당할 수 없을 거다.
난 한다고 한 적 없어. 구경만 하러 온 거지.
아이고 참. 그래, 지나가라. 구경만 한다는데 별일 안 나겠지.
이거 다음은 메타파이즈인가?
안 할 거면 왜 온 거야?
멈춰라! 어떤 이유로 여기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사람이 할 게 못 된다. 돌아가라.
아니, 사람이 할 게 못 된다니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넌 테마 제약이 무섭지 않나 보지. 이 덱은 결과물로 바로네스 하나 내기도 벅찬 덱이다.
그래? 그러면 자기 테마 결과물이 매우 강력한가 보군.
마한 permission 하나에 드로우 번뎀이다.
아니, 뭐 되게 most permission 하나가 없어!
멈춰라! 이건 사람이 할 게 못 된다. 돌아가라.
어째서 강력 한락인 이노시카츠의 묘지락을 말하지 않은 거지?
이노시카 초보다 드로우 번뎀인 비사광이 우선시되는 걸 모르나? 그리고 그걸 안다면 카디언 해봤다는 건데 그런 놈이 앞에 놈들을 안 막아? 이런 낙지를 봤나?
심지어 permission에 명칭 제약이 없다는 걸 알려주지도 않았군. 게다가 드로우를 제외한 패트랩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것도 안 말해줬군 말이야.
이런 멍청한 놈. 오프든 마류든 마루차미 때문에 드롤 투입량이 늘어난 거 몰라?
이런 망할 놈의 장금새가!
멈춰라! 이건 사람이 할 게 못 된다. 돌아가라.
넌 내가 사람으로 보이나? 테마군 제약이긴 하나 결국 맹세도 아닌 demerit일 뿐더러 드롤이 아프다고? 맞으면 서렌 치면 그만이지. 그 정도로는 날 막을 순 없다.
뭐? 틀을 맞으면 써렌치면 된다고? 그런 대책 없는 플랜을 지금 말이라고 하나. 그리고 특유의 패말림과 배틀에 반장 넣을 공간이 없어서 후공 잡히면 바로 써렌 쳐야 되고 드롤 어트 당했을 때 저점도 없는 데다가 기껏 지은 집 명결 일적 한 방에 나가리 되는 덱이다.
허, 겨우 페말림의 후공 이슈? 그 정도도 감당 못해서 어디 duelist라고 할 수 있겠나. 그리고 어트드롤 저점이 없다면 그냥 평상시 높은 고점으로 찍어 누르면 그만이다. 게다가 명결의 일적이라니 요새 누가 그런 걸 쓰냐?
아, 호라크티시여, 저 불쌍한 중생을 구원해 주소서. yu-gi-oh!
아니, 그럼 이 덱을 진짜로 하실 겁니까?
아니, 저 문지기 떨어뜨리려고 미친 척 좀 한 건데 이런 걸 왜 해?